도형의 이동은 너네가 알고 있어, 맞지? 알고는 있는데 모르기도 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쌤이 이따가 설명을 하긴 할 건데 그때 무조건 너네 헷갈려서 틀릴 거야. 무조건 틀린다. 맞히면 잘하고 있는 거고, 알았지? 근데 어, 도형의 이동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 평행 이동과 대칭 이동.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너네가 지금까지 했던 거 똑같아. 중학교 일 학년 내용, 이 학년 내용 했던 거 똑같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평행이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 다시 점과 도형이 나눠져. 여기서 말하는 도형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점 빼고, 점 말고 뭐 삼각형, 사각형 당연히 도형이지. 도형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직선, 포물선, 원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 알았죠? 직선, 포물선, 원. 우리가 뭐 쓰는 도형은 몇 개 없잖아. 직선, 포물선, 원 이런 것들이 다 도형이, 알았지? 다 도형. 그렇죠? 그러니까 딱 너네는 점 빼고 나머지는 다 도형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 알았죠? 어? 다 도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우리가 평행 이동을 시킬 때는 예를 들어 점, 점이면 우리가 보통 이제 뭐 A, B라고 잠깐 놔볼게. 그럼 이거는 순서상 표현이야, 맞지? 순서상 표현. 순서상 표현이야, 순서상 표현, 맞죠? 순서상 표현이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얘를 아 이걸 X, 여기 A, B로 놓자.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시킬 때 평행이동. 그럼 우리 점은 그렇게 평행이동시키면 어떻게 되니? 어떻게 바뀌어? A 플러스 일, B 플러스 이렇게 바뀌지, 맞지? 점은 그대로 그것만 이렇게 시켜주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 이가 있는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뭐 삼만큼 평행이동했대. 그러면 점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 더하기 삼 이렇게 평행이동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도형은 예를 들어 도형, 뭐 직선, 이런 직선이 있다라고 하자. y는 이엑스 더하기 삼. 얘를 내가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럼 어떻게 써지니? X 대신 여기 자리에 대신 뭐가 들어가?
X 플러스 플러스
X.
Y.
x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죠, 맞죠? 그 부호가 좀 바꿔 들어가지, 맞지? 이거 중이, 중이 내용이지, 중이 내용. 맞죠? 그리고 y 대신 뭐가 들어가? 부호 바꿔서 y 플러스 이가 들어가는 거야, 알았죠?
플러스
맞지? 이거 지금 새로운 개념 아니야. 이거 중학, 중학교 이 학년 내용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y 플러스 이는 이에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이거 맞죠? 대신 얘가 들어간다 생각해 주시면 돼, 알았지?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삼 와이는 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야. 이런, 이런 놈이 있다고 치자. 그럼 내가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뭐 마이너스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대. 그러면 x 대신 뭐 집어넣으라고? 이건 도형이니까 x 플러스 일 들어오라고, 알았지?
X 플러스 일.
y 대신 뭐 집어넣으라고? 부호 바꿔 들어가면 돼. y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돼.
마이너스.
y 대신 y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돼, 알았지? X 대신 부호 바꿔서 x 플러스 일이 들어가면 된단 말이야, 알았지? 말 이해되죠? 이해되죠, 여기? 어? 여기는 이제 다 중학교 과정이야. 중학교 과정, 알았죠? 중학교 과정. 그러니까 똑같아. 여기도 다 똑같아. 어떤 도형이 있는데, 어떤 도형이 있는데 도형은 부호가 바꿔서 들어가, 알았지? 부호가 바꿔서. 알겠죠? 부호가 바꿔서 들어간 게 그건 다 알고 있죠? 그건 다. 자, 그런데 아, 여기서 약간 좀 폼나게 표현해. 도형을. 도형을 이렇게 표현한다. 에프엑스, 와이는 영. 이렇게 표현해. 자, 이제부터 조심하셔야 돼. 자, 조심하셔야 돼. 어? 조심해야 된다 그랬지? 에프엑스. 이건의 의미는 x에 관한 식을 나타내. x에 관한 식. 어? 아, 문자를 x로 취급하는 식이, 알았지? 어? 그래서 얘는 뭐 이엑스에 대충 쓰는 거야. 아, 이렇게 x에 관한 식이 나오는구나. 이런 거야, 알았죠? 그러면 봐봐. 이것의 의미는 에프엑스는 영은 x에 관한 식에다가 는영이 붙었잖아, 맞죠? 그 얘는 x에 관한 방정식인 거야, 맞지? 이해되니 여기까지? 응? 이해됐어? 얘들아, 근데 도형이라고 하는 건 너네가 알고 있는 도형, 도형, 직선, 직선, 예를 들어 직선, 완전 원, 뭐 포물선, 어? 포물선 이런 것들 다, 이런 것들 다 보면 싹 다 뭐 다 넘겨서 한쪽을 는영을 만들어봐. 한쪽을 는영을 만들면 음, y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삼은 영. 이것도 는영을 만들면, 이것도 는영을 만들면 이렇게 되잖아, 맞지? 너네가 알고 있는 모든 도형은 너네가 알고 있는 모든 도형은 이 왼쪽의 식이 다 문자 뭐하고 뭐하고에 관련된 식이야? 문자 x와 y로 다 표현이 가능해, 맞지? 너네가 알고 있는 도형은 맞죠? 맞죠? 아, 문자를 x와 y를 문자로 취급하는 방정식이 사실은 도형이야, 도형. 말 의미 이해되니? 그럼 봐봐. y 마이너스 x 빼기 삼은 영. 이거 도형이잖아, 직선. x에 관한 식과 y에 관한 식 같이 있잖아. 이것도 도형이잖아. 원. 포물선도 이것도 도형이잖아, 맞지? 아, 도형은 문자를 x도 문자로 취급하고 y도 문자로 취급하는 거야, 알았지? 맞죠? 말 의미 이해되니? 아, 그래서 이 표현의 의미는 문자를 x도 문자로 놓고 y도 문자로 놓는 그 식에다가 는영을 붙인 거야. 그럼 x와 y에 관한 방정식을 얘기하지. x와 y에 관한 방정식이잖아. 는영! x와 y에 관한 방정식. 봐봐! x와 y에 관한 방정식. x와 y에 관한 방정식. x와 y에 관한 방정식이잖아, 다. 어? 그래서 도, 너네가 말하는 그 도형은 x와 y에 관한 방정식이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도형의 방정식은 이렇게 표현하겠다 그 얘기야. x하고 y에 관한 방정식. 말 의미 이해돼? 그럼 만약에 문자가 세 개짜리야. X, Y, Z 문자가 세 개짜리 너는 어떻게 쓰겠어? F, X, Y, Z는 영. 이 표현의 의미는 나는 문자를 X도 문자로 놓고 Y도 문자로 놓고 Z도 문자로 놓는 그런 방정식을 얘기한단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 더하기 사제트는 영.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이런 거. 문자를 X도 문자, Y도 문자, Z도 문자로 놓는 거. 이해되니 여기? 그런 걸 이렇게 표현해. 말 의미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자, 저 조심해야 돼 이제. 저거 여기에 써지는 요 표현은 있지. F, X, Y. 헷갈리지 마셔야 돼. 요 표현은 순서상 표현이 아니야. 순서상 표현이 아니야. 그냥 문자를 X도 문자로 놓고 Y도 문자로 놓는 그런 방정식을 얘기하는 거야. 그냥. 그냥 방정식. F, X, Y는 영. 나는 문자를 X도 문자로 놓고 Y도 문자로 놓는 그런 방정식을 얘기해. 이따가 너네들은 무조건 여기 때문에 헷갈려서 틀릴 거야. 근데 분명히 얘기했어. 순서상 표현이 아니라 그랬어. 알았지? 근데 이 점은, 이거는 점은 순서상이잖아. 맞죠?
맞지? 점은 이 순서상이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는 여기의 값은 x값, 맞죠? 여기의 값은 y값인 거야, 알았지? 순서상의 의미. 그런데 이 표현의 의미는 여기가 반드시 x, 여기가 y 그런 게 아니라고. 순서상 표현이 아니라고. 그냥 나는 문자를 x도 문자, y도 문자로 놓는 그런 방정식을 얘기한다고 그냥. 이해됐죠? 됐죠? 됐지? 응? 됐죠? 어? 자, 자, 됐지? 너네가 이제 용어를 생각해. 용어 잘 봐봐. 잘 보셔야 돼. 어, x, y야. 내가 얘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했어. 어떻게 바뀌어? 이거 점이잖아.
X 플러스
x 플러스 이, y 이렇게 바뀌죠, 맞죠?
Y 마이너스 삼.
맞지? 아, 도형이야. 얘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어. 얘들아, 너네가 도형에서는 x 대신 뭐 집어넣었어? x축 방향으로 이만큼이면 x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지.
X 마이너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이면 y 대신 뭐 집어넣었어?
Y 플러스
그치? 그럼 거기 뭐가 들어가지? f, x 마이너스 이, y 플러스 이렇게 들어가게 돼. 이해돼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돼요? 돼요? 됐지? 여기까지 됐지? 됐지? 지운다? 확 지워? 자, 그러면 하나 또 물어볼게. 잘 들어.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이야. 어떻게 바뀌어?
Y 플러스
y
플러스 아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이?
삼 아니야?
삼?
삼은 어디서 나와?
Y축이 마 삼이
뭐 마이너스 삼이든 뭐 플러스 이겠지.
Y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아닌가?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근데 뭐 그냥 X 값이 Y인 거 아니야?
이거지?
이거 뭐야?
아, 점이에요?
점이잖아.
아.
F 없잖아.
점이잖아. 점 순서상 여기가 x값, 여기가 y값. 여기가 x, 여기가 x값, 여기가 y값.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x 대신 x 플 여기 자리에 플러스 이만큼. Y축의 방향 마이너스 점이니까 Y, X 이해돼 이거? 이해됐어? 어? 됐어? 됐지? Y, X 방향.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자, 불러보자. F. 어떻게 들어올까? 괜찮아, 틀려도 돼.
Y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 그러니까 다 틀린다고 너네는.
어, 나도 답을 말하지 않았어.
왜 이렇게 얘기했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렇게 얘기했잖아. 이거 순서상 아니라 그랬잖아. 여기가 X가 아니고 여기가 Y가 아니야. 순서상 아니라 그랬잖아. 근데 왜 너네들은 여기를 X라 생각해? 얘는 순서상이니까 여기 X 한 거 맞아. 순서상 아니라고. 그러니까 잘 들어. 도형이지. 도형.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 되어 있다. 그럼 X 대신 뭐가 들어가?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그래! X 대신 X 마이너스 이가 들어오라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이야. 그럼 Y 대신 뭐가 들어가야 돼?
Y 마이너스.
Y 플러스, 그래! Y 플러스 삼이 들어오시라고요. Y 대신 Y 플러스 삼이 들어오시라고. 헷갈리지? 한 세 번째까지, 한 세 번쯤 배울 때까지 헷갈릴 거야. 이거. 사실은 오늘 이 내용을 제일 나중에 하려고 했는데, 나, 나도, 나도 모르게 그냥 지금 했어. 근데 좀 이따, 너네 지금 그나마 살짝 이해됐다가 좀 이따가 또 하잖아, 또 틀려. 또 막 헷갈린단 말이야. 어, 됐어? 아, 그래.
아니, 근데 에프엑스 자체가 Y 아니에요?
그 y 넘긴 거야.
아,
너는 y는 에프엑스. 그래, 맞죠? 이거 넘겨봐. 그 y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영. 이거는 요쪽 식은 x하고 y에 관한 식인 거잖아. 그래, 그 x하고 y에 관한 식을 내가 이렇게 썼다고.
아,
이거를 x하고 y에 관한 식이니까 이렇게 썼다고. x에 관한 식이라고.
근데 그 저기 F, Y, X가 순서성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어.
그러면 둘이 순서가 바꿔도, 바뀌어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 좀 이따 설명할 거야.
그냥 우리는 이건 도형이잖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대. 그럼 X 대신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는 거잖아. 그래, X 대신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오라고. 어? X 마이너스. 아, 그런데 좀 이따가 이걸, 이거, 요거를 이렇게 바꿔 쓴다? 처음에 출발할 때 뭐가 딱 주어져 있으면 거기에 그, 그건 좀 이따 설명해서 설명해 줄게, 알았지? 그 기본 틀이 딱 있어. 처음에 문제가 딱 출발할 때. 걔가 기준점이 돼가지고 거기서 막 파생되어지는 건데. 어. 자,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럼 하나만 더 물어보자. 점이야. 점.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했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아니야?
점이라고? <laughs> 플러스 이. Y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아, 쉽게 생각해. 이, 여기에 마이너스 일, 이가 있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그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잖아. 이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숫자로 써놓으면 쉬워. 문자로 쓰니까 헷갈리지. 그러니까 시험에는 문자로 나와. 어, 쉽게 안 준단 말이야. 이, 이, 됐어 여기까지? 자, 자, 자. 돌아버리겠지. 자, 우리가 지금까지 도형을 하면서 잘 생각해봐. 도형 어떻게 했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자, 쌤이 지금까지 어떻게 얘기했니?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어떻게 됐어?
X 마이너스 이.
그 전에 내가 항상 뭐 얘기하잖아.
X 대신
그치? X 대신 뭐 집어넣어?
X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그렇지! 뭐 들어와야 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아니야?
플러스 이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들어오는 거지.
아, 아,
바로 푸는 거야.
아, 알아, 알아, 알아. 그럼 그 말 맞아. 말 맞아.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맞아. 그러니까 x 대신 x 마이너스가 들어오라고.
아, 그렇네.
이해됐어요? Y 대신 뭐가 들어와야 돼? Y 플러스 이렇게 들어오시라고. 이해돼? 됐어? 자, 우린 조금 이따 다 까먹는데 이걸. 어? 좀 이따 깡그리다. 아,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 <laughs> 잠깐만. 그러면 <laughs> F 마이너스 Y, x 플러스 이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했어. 자, 불러보자.
마이너스 y 플러스 사.
마이너스 y 플러스 사 그리고
y 플러스 사.
X 플러스 오.
X
x 플러스 오.
플러스 오.
맞죠? 자, 우선 y축의 방향으로 사만큼이면 y 대신 뭐가 들어오는 거야? Y 대신
Y 마이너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가 들어오는 거고요. x축의 방향 마이너스 x 대신 뭐가 들어오는 거야?
X 플러스 삼.
x 더하기 삼이 들어오는 거잖아. 맞죠? 이렇게. 맞죠? 아, 그러니까 얘가 풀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됐죠? 여기까지? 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알았죠? 저거. 근데 헷갈려. 헷갈릴 거야. 이제. 자. 그래서 필수예제 일 번 잠깐 볼게요. 필수예제 일 번에 여기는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거랑 많이 요거 요거 적었죠? 순서상 표현이 아니다 그랬지? 저거 나중에 보면 뭔 말이야, 왜 왜 이게 뭔 말, 내가 이걸 왜 적었지? 막 그런 다음에 어? 어. 자, 일 번에 보시면 평행이동 평행이동 x, y에서 x 플러스 이, 자, 얘들아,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이 점이 이렇게 갔다는 얘기는 어떻게 평행이동했다는 얘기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 아, 이만큼, 이만큼.
플러스
<laughs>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만큼. 점이니까. <laughs> 맞지? 점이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
점은 그대로 가는 거고 그 도형은 마이너스로 붙어서.
어. 이건 점이잖아, 점. 이 점이 이렇게 갔어요. 너네 뭐, 뭐 만약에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고 이렇게 썼으면 쉽게 알았을 거야. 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했다고. 맞지? 근데 그걸 쉽게 안 준다니까, 너네한테 절대. 항상 문자를 줘, 문자. 너네 헷갈리라고.
이건 점이잖아. 점 x에서 플러스 이가 됐대고 x축의 방향이 이만큼 이동했다고. y에 y 빼기 삼이 됐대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했다고. 자, 그러면 일 번은 영, 영은 뭐가 돼요?
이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삼. 이 번은 마이너스 일, 오는 뭐가 돼요?
일, 이.
일, 이. 자, 삼 번에 육, 마이너스 이는 팔, 마이너스 오. 사 번에 십, 칠은 십이,
사.
사 이렇게 되겠죠. 어. 자, 필수 예제 이 번 볼게요. 자, 필수 예제 이 번에 x, y가 x 플러스 일, y. 야들아, 이 말의 의미는 뭐라고? 이 점이 이렇게 됐대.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일.
일.
나 지금 얼핏 마이너스 들은 것 같아. 일이지? 점이니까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했다죠, 맞죠? 자, 그럼 일 번 y는 이엑스 더하기 c. 자, 이 도형을 바꿔야 돼. 이건, 이건 도형이잖아. 그러면 y 대신 뭐 집어넣어야 돼?
Y 플러스 이.
Y
y 플러스 이가 들어오고요. x 대신 뭐 집어넣어야 돼?
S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x 마이너스 일 들어오시는 거야. 그래서 y 플러스 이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니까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요 원이네, 원. 원이네. 자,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 대신 뭐 집어넣는다고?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그래, x 마이너스 그냥 이렇게, 처음에 그냥 이렇게 써, 알았죠? y 대신 뭐 집어넣어야 돼요? y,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y 대신 y 플러스 이가 들어와야지, 이렇게. 맞죠? 다시 정리해 주시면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일, 이렇게 바뀌겠지. 이해됐죠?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대칭이동. 잠깐 쉬었다 하자, 대칭이동.